이제 가장 대표적인 그 제약 조건으로 그 primary key 제약 조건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하게. 뭐 간단하게 제가 언급을 했지만요. 테이블에 대한 primary key를 어, 생성한다. Primary key 제약 조건은. 자, 테이블에는 단 하나의 primary key만 가능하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제가 한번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제가 이제 이미 그 아까 s underbar item 테이블 가지고 제가 수업을 하려고 미리 이렇게 또 만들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s underbar item 이가 있는데, 어, 요거 이제 스크립트를 보면서, 음, 볼게요. 자, 이걸 가져와서 제가, 내가 타이핑하기 싫어하니까. 자, 그러면, 어, 여기 나오는, 자, 여기 있는, 어, 그러니까 요 테이블을 만들겠다 이거죠. 요 테이블. 기존에 그 있긴 있지만 제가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주문 아이디, 상품 아이디, 수량, 가격. 그래서 이제 요거를 어, 한번 만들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 스코스로 로그인하면 얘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S underbar item 테이블, order 아이디, product 아이디, price, quantity 이렇게 이제 정의가 되어 있네요. 자, 조금 전에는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Primary key 해가지고 이제 여기, 여기다가 어, 아이디 칼럼에 대해서 primary key 제약 좀 걸겠다 이 말이잖아. 자, 그렇다면은 아이디와 어, 자, 여기 S underbar item은요. 이제 S underbar item은 일이라 그럴게요. 오더 아이디와 상품 아이디 이 두 개 칼럼의 조합이 primary key잖아. 맞죠? 자, 그럼 여기다가 제가 어, 이렇게 자, not null은 여기 null 값을 어, 넣을 수 없다 이 말입니다. Null 값을 넣을 수 없다. 그래서 디폴트는 null이야. 그래서 이거는 안 해도 돼요. 자, null 하면은 null 값을 여기다가 입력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럼 오더 아이디와 상품 아이디 두 개 칼럼이 조합이 primary key다. 그럼 이렇게 하면 되느냐? 물론 설계할 때는요. 툴에서는 뭐 여기서 내가 할 때는 어 이거 prime 아니고 어 뭐 이거 아니고 뭐 이거 하나씩 아 임마하고 임마의 조합이 prime 이렇게 하는 건 맞아. 근데 자, 이제 실제 테이블 만들 때 그럼 내 이렇게 하면은 되겠느냐? 안 됩니다. 이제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오더 아이디와 아이디도 primary key, product 아이디도 primary key. 이게 두 개 한 테이블에 그 두 개의 primary key 제약 조건을 걸겠다 이런 말이거든. 이런 말이거든요. 자, 그럼 복수의 칼럼에 대해서 primary key 제약 조건을 걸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 어쩔 수 없이요. 자, 어쩔 수 없이 음, 칼럼을 정의하면서 어, 이렇게 자, 칼럼을 정의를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지? 칼, 아, 아이디 칼럼 넘버 사다 하면서 같이 primary 제약 조건을 걸 수 있느냐? 안 돼, 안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테이블에 대해서 정의를 다 끝냅니다. 자, 자, 정의, 정의가 다 끝났어요. 이렇게 해서 다 끝났다 치고 다 끝내고요. 다 끝내고, 자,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칼럼에 대한 정의가 다 끝났죠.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나고 이제 전체 테이블을 딱 바라보고, 전체 테이블, 테이블을 딱 바라보고, 야, Primary key, primary key를 정의하겠다. 어디다가 order underbar 아이디하고 product underbar 아이디 이 두 개의 칼럼의 조합에다가 딱 하나 이렇게 primary key는 하나만 만드는 거예요. 근데 두 개 칼럼의 조합으로 만드는 거지. <coughs> 자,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딱 만들어 볼까요? 딱 만들면은 만들어졌네요. 자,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제 어, insert를 insert into s underbar item 원에서 value. 음. 이 둘이 꼬물이야, 이거. 이 꼬물이라 가지고. 아우씨, 마, 이거 진짜 꼬물이네, 이거. 약간 꼬물기가 있어요. 이게 써보면. 어이씨, 뭐야, 이거 또 지워졌네. 자, values 해서 여기다가 음, order 아이디는 백 번, 상품 아이디는 만 십이 번, 어, price는 천, 어, quantity는 뭐 삼십. 이렇게 해서 자, 집어넣었죠. 자, 집어넣습니다. 또 집어넣어요. 자, 이렇게 제약조건 위배했다라고 에러 납니다. 제약조건 이름은 sys underbar C 해가지고 있잖아요. 어, 자동 numbering. sys underbar C 해가지고 내가 제약조건 만들 때마다 이 numbering이 자꾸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자동으로. 자, 그럼 내가 이제 어, 만 십삼 번을 사겠다고 바꿔볼까? 제조는 될까 안 될까? 이건 되지. 두 개 칼럼의 조합이 중복된 거를 제거하는 거니까. 되죠? 음. 자, 그럼 이제 제가 아까 좀 넘어간 부분이 있었는데요. 음, 자, 제약 조건을 우리가 뭐 한 다섯 가지가 있는데 지금 primary 제약 조건을 보는데 제약 조건을 정의하는 그 레벨이 레벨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뭐 수준이다. 좀 그렇긴 그래요. 레벨이라는 말이 조금 그렇긴 한데 어 이제 무슨 말이냐면 음, 제약 조건을 정의를 할 때 이렇게 칼럼을 정의를 하면서 그냥 같이 정의하자. 이걸 뭐라 그래? 칼럼 레벨의 제약 조건 정의다. 그런데 얘는 얘는 그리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두 개 칼럼을 합쳐가지고 저 제약조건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는 테이블 다 정의를 하고 딱 테이블 바라보면서 이걸 뭐라 그래? 테이블 레벨의 제약조건 정의다. 이렇게 합니다. 뭐 영어는 몰라도 돼. 뭐 만다 끼고 여러분들이 뭐 강의할 것도 아닌데. 칼럼, 테이블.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것도 그러면 같이 어 그냥 마칩니다. 자, 이때 자, 이때 그러면은 이 어, 아까 중복된다 그랬는데 지금 내가 그럼 만 십삼 번 여기다가 내가 null, 이게 이제 null을 집어넣으면 되겠느냐? Primary key가 있는 칼럼에다가 null을 집어넣을 수 없어요. 자, 내부 여러분들 회원 가입하는데 회원 아이디를 어, 안 넣고 null 되느냐? 상품 아이디 null 되느냐? 보통 여러분들 회원 가입할 때 보면 사람 이름도 있잖아. 뭐 아이디, 그 필수 입력 사항 있죠. 필수 입력 사항들. 그거 안 넣으면 안 되잖아. 그걸 안 넣으면 화면단에서도 그냥 바로 개발자들이 안 넣으면 안 되도록 해놨고, 그 그걸 내가 그냥 어 모르고 그냥 그대로 등록한다 치더라도 데이터베이스까지 가면 입력이 안 돼요. Not null 제약 조건이 걸렸거든. 제가 지금 안 했는데 not null 제약 조건. 자, 어쨌든 자, 이거 볼까요? Primary key 제약 조건을 이제 이렇게 테이블에는 단 하나의 primary key만 가능하다. 이 말이 그러니까 복합 칼럼이라고 해서 primary, primary 이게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시겠죠? Null 값은 넣을 수가 없습니다. Composite 칼럼의 경우에는 각각 모든 칼럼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 뭐 이렇게 두 개 칼럼이 조합인데 하나는 넣고 하나는 안 넣고 이것도 안 된다 이거지. 그냥 다 무조건 다 null을 넣을 수가 없다. 자, 어, primary key는 테이블, 아, 칼럼 레벨에서도 정의할 수 있고 테이블 레벨에서 정의할 수가 있어요. 자나? 잘라고 하는 사람이 있네. 또 내가 지라고 생각하는지 모른다. 자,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자, 칼럼이 하나짜리라도 하나짜리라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거 가능하단 말입니다. 이거 이것도 가능해. 한 개라도. 근데 굳이 이렇게 하면 가독성이 떨어지잖아. 사실 이거 하나는 그냥 여기 옆에 하는 게 더 내가 보기 편하잖아. 이걸 저 칼럼이 한 스무 개 있는데 저 밑에다가 또 해놓으면 어, 한참 또 올라가서 봐야 되잖아. 그죠? 뭐 아이디 정도 이런 이름은 어 primary key 칼럼에 적용되는 칼럼이겠나라고 딱 되는데 아무튼 어 자, 아무튼 어 저희가 이제 어, primary key 제약 조건을 정의할 때 자, 여기 자, 여기 지금 한 줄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줄의 의미가 억수로 크죠. 여기 봐봐. 무섭게 적어놨죠. Composite 칼 칼럼의 경우에는 아니 composite 칼럼이라니 여기서부터 어, 왜 composite하게 그 칼럼이 나오지까지도 다 이해돼야 되잖아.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가 나는 이게 설명하려고 그러면은 이거 할 때는 그냥 그 아까 전에 그 다대 다부터 싹 다, 다 돼가지고 와서 이제 해야 이게 이해가 되는 상태가 딱 되거든요. 그러면 엄청나게 깊이 있게 이해가 되는 거죠.
자, 테이블 레벨, 칼럼 레벨. 일단 어, 보통 하나의 칼럼이면 테이블 레벨 하는 거는 난 별로 권하지 않아요. 근데 언제 테이블 레벨 한다? 복수, composite 칼럼 경우에는 이건 이때는 무조건 테이블 레벨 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하려는 게 이봐. 인덱스가 나오거든요. UNIQUE 인덱스를 자동으로 생성한다. 아니, 인덱스라니. 자, 이건 좀 이따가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 UNIQUE 인덱스를 어, 자동으로 생성한다 어, 라고 했는데요. 이게 이제 뭔 말이냐면 그 어제 제가 이미 다 어, 좀 약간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자, 뭐냐면 <clears throat> 음, 여기 있네. 자, 제가 만약에 그 EMP 테이블이 있는데요. 자, EMP 테이블이 이렇게 있다 이 말이지. 자, 있으면 음, 만약에 이엠피엔오라는 칼럼에 제가 인덱스를 어, primary key 제약 조건을 이렇게 만듭니다. 자, primary key 제약 조건을 뭐 그냥 이엠피엔오 테이블을 만들 때 primary key라고 선언하면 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스코어 점 에스큐엘 여러분들 어, 샘플 테이블 만들 때 이 파일을 그러니까 어, 실행시킨 거죠. 이걸 batch 파일이라 그래요. 그 batch라는 게 일괄. 그러니까 여기 보면 create table이라는 그 명령어가 있죠. drop 뭐 create table 있고 테이블 만들고 난 다음에 insert하는 명령어 이제 슬 보이죠. 이걸 이제 다 모아가지고 한 방에 그냥 빵 실행하는 거죠. 이걸 내가 샘플 테이블 만들고 데이터 넣으려고 내가 전부 이거 명령어 다 날리면 공부하려고 이거 다 하면 시간 걸리잖아. 그래서 이제 이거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설치하고 나면 거기 그 설치 폴더에 가면 이 파일이 있어요. 스코어 점 에스큐엘하고 서밋 투 점 에스큐엘 파일이 두 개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 야 두 개를 실행해 가지고 어, 자동으로 이렇게 음, 샘플 테이블하고 뭐 데이터 입력까지 다 끝낸 거죠. 자, 그러면 스코어 테이블을 어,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할 때 보니까 어, 자, 이엠피엔오 해가지고 있잖아. 자, primary key 어, 제약 조건을 어, 선언을 이렇게 하는데요. 제가 참 좀 전에 제가 이걸 안 했네. 그 제약 조건을 어, 선언을 할 때, 자, 제가 다시 drop table 하고요. 음, 어, 이 제약 조건을 선언하는데 얘는 이게 필요 없죠. 왜냐하면 아이디 칼럼에 이거 정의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이름을 제가 이렇게 con Constraint. 자, 이런 이제 아, 아이디 칼럼에 어, 제약 조건을 선언하겠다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이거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제약 조건 이름을 이름을 음, PK primary key underbar 기수 underscore ID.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제약 조건을 내가 생성하면 이름이 자동적으로 아까 봤을 때 sys underbar 씨 제로 제로 뭐 팔 뭐 이렇게 만들어졌잖아. 제약 조건 이름이 자동 만들어지거든요. sys underbar C 뭐 자동 numbering. 그런데 어 그렇게 해놓으면 뭐 뭐 어떤 아 그러니까 자, 자 이걸 만들고 나서 한번 보자. 그 이렇게 해서 이제 제약 조건을 음? 이, 왜 이렇게 됐지? 아, 이거 이건 참 원래 없었죠. 자, 이렇게 해서 제약 조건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면은 자, insert를 어, 합니다. insert하고 또 하고 하면 이제 어떻게 unique 제약 조건이 깨졌다 하고 스콧 아까는 어, 자동 sys underbar c 뭐시고 이렇게 이제 제약 조건 이름이 그러니까 object 이름이 자동 부여됐는데 그래가지고 이게 뭔지 뭐 그냥 어, 뭐가 뭐 이렇게 했는지 어느 칼럼 잘 모르겠어. 근데 지금 어때요? 아, primary key 제약 조건 기수의 테이블에 아이디 칼럼이 적용되어 있는 게 이렇게 깨졌구나라고 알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자, 밑에 것도 밑에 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 이것도 테이블 레벨의 제약 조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pk underbar 이 말하면 s underbar item 음, 일 underbar 뭐 예를 들어서 이름 좀 기네. order 아이디하고 어, 피아이디라 그럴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다 써도 되고요. 칼럼에 이제 이렇게 이제 제약조건, 이게 제약조건 이름을 이렇게 이제 어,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부여해야죠. 그러니까 이제 이름을 해야 우리가 이제 가독성이 더 훨씬 더 좋으니까. 또 이 객체를 관리할 때도 만약에 뭐 그냥 어, 해놔 버리면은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제약 조건을 딱 이렇게 선택하면은요. 이 빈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휴지통이라는 뜻이죠. 이게 옛날에 제가 했던 것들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sys underbar c 무엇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 있죠. 뭐 어디다 된지를 내가 클릭해서 상세하게 다 봐야 되겠죠. 어 근데 이제 이렇게 명시적으로 이름을 해놓으면 뭐 아, 이 DPT 테이블에 아이디라는 칼럼에 부여되어 있는 primary 제약 조건이다 라고 이렇게 바로 알 수가 있죠. 그 제약 조건 관리하는 거에 좀 편리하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우리 어, 여기 EMP 테이블에 보니까 음, 샘플을 만든 테이블인데 아, 피케이이엠피라고 했네. 저는 이걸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PK EMP underscore 어, 이엠피엔오까지 하는 게 좋아요. underscore EMP NO 이런 식으로. 그지? 이게 이제 표준 객체 명명법이다. 어, 이거 뭐 하하 해도 돼. 하하 호호. 어, 그래가지고 그래 하는 사람 없겠지만 이제 표준 객체 명명법이란 어, 이렇게 어, 제약 조건 타입, 그 다음에 어, 테이블명, 그 다음에 그 제약 조건인 칼럼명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일반 어, convention, naming convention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EMP 테이블에 대해서 자 가볼게요. 여기 이제 어, 여기 EMP 테이블에 제가 가보면 음, 근데 이제 이거 대, 이거 전부 다 이제 뭐다? 이거 클릭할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전부 다 뭐다? 다 이 tool에서 뭐 그냥 가서 이름이 있는 뭔가 어떤 객체를 다 접근하면 다 볼 수 있는 건 다 데이터 dictionary에 있는 정보를 다 가져온 거예요, 이제. 아니면 이게 없었으면 제가 명령으로 다 조회 가능해요. 너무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뭐예요? 뭐 괜히 이제 쓸데없이 이제 그 뭐 그냥 괜히 내가 필요 없는 작업을 많이 해야 되는 거죠. 쓸데없는 거 많이 외워야 되고. 자, 그러면 EMP 테이블에 있는 제약 조건 딱 클릭하니까 뭐가 있습니까? 아, 이게 이제 피케이이엠피는 뭐다? Primary key 제약 조건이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제약 조건을 하나 만들면은요. 아까 뭐라고 되어 있었냐면은 제약 조건을 만들면 unique index를 자동 생성한다. 나는 아무튼 이제 인덱스고 뭐고 만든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 이 안에 소스 보면 얘밖에는 없어요. 뭐 인덱스 만들고 무엇이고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근데 제약 조건을 만들게 되면 자동으로 unique index를 만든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한번 가볼까요? 그럼 인덱스 한번 가볼까요? 이게 이제 이거는 제약 조건이고 인덱스에 가보니까 또 이름이, 이건 인덱스 이름이죠. 아까는 어, 제약 조건 이름이죠. 카테고리가 틀리니까 이름 이제 이름이 같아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피케이이엠피라 되어 있고 인덱스의 타입은 unique index다. 칼럼은 이엠피엔오인 거죠. 자, 그럼 인덱스는 대충 어떻게 생겨 먹었느냐? 제가 그때 한번 보여드렸었어요. 자, 어, 그러니까 이엠피엔오 칼럼에 내가 어, 제약 조건을 딱 걸면, 제약 조건을 딱 걸면 이게 얘가 하는 게 뭐예요? 동일한 그러니까 직원 번호가 중복돼서 도는 거를 막는 거죠.
맞지? 제약 조건은. 그런데 자, 이렇게 하면 또 unique index가 자동 만들어진다. 인덱스는요, 이제 이엠피엔오에 대해서 이엠피엔오 칼럼에 대해서 인덱스를 만드는 거는 그 이엠피엔오 칼럼만 다 뽑아 갖고 어 이제 키가 이엠피엔오고 이것도 정렬을 자동시켜요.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EMP 테이블에서 이엠피엔오만 딱 갖고 와가지고 그 이엠피엔오 자 해당하는 그 이제 행이 있는 무료 주소 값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인덱스라 이거죠. 인덱스. 이 인덱스를 만들어 버려요. 왜 만드느냐? 왜 만드느냐면 내가 여기다가 이제 직원 테이블에다가 insert를 한다 이거야. Insert. 만약에 이 인덱스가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 직원 테이블 전부 다 뒤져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인덱스가 없으면 내가 예를 들어서 칠팔사사라는 그 직원을 등록하겠다. 그럼 이제 내가 여기 등록하려는데 등록할 때 직원 기존에 있는 만 명의 직원 중에 칠팔사사라는 그 이엠피가 있는지를 전부 이 테이블에서 다 뒤져야 돼. 너무 많, 이 양이 많죠. 근데 인덱스가 만들어져 있으면 인덱스는 아까 이 키 값만 갖고, 아, 여러분들이 이제 책에서 뭘 찾으려면은 그 뒤에 목차 보면 몇 페이지 안 되잖아. 그 몇 페이지에서 딱 찾으면 되죠. 책의 본문에서 다 찾으려면 그 몇십 페이지 그냥 몇백 페이지 다 이렇게 뒤져야 되겠죠. 근데 그거 같은 거지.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 이제 만약에 이제 어 내가 이제 음 그 primary 제약 조건이 걸려 있는 칼럼 여기 이제 여기 내가 만약 걸려 있다면은 내가 insert 할 때 나는 지금 입력하는 건데 또 그 전에 조회를 하는 거죠. 뭘? 이 직원 번호에 해당하는 놈이 있나 없나. 그럼 이제 인덱스만 살짝 뒤지면 더 빠르죠. 맞죠? 그래서 이제 primary key는 제약 조건입니다. 중복된 행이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게 이 얘가 하는 역할이죠. 근데 걔가 그거 할 수 있도록 뭐 빨리 할 수 있도록 자동으로 이제 제약 조건 이름과 같은 이름으로 인덱스를 자동으로 만든다 이거지. 왜? 중복된 칼럼이 그 키값이 있나 없나를 어디서 뒤진다? 인덱스만 살짝 뒤지려고. 자, 이게 좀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죠? 자, 그래서 인덱스를 어, 만들게 됩니다. 자, 그럼 이참에 이제 제가 그 이제 인덱스도 음, 여기 이제 인덱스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인덱스를 어, 먼저 또 수업을 할까 합니다. 왜냐면은 composite 칼럼, composite 그 primary key 같은 경우에는 또 그냥 이게 싱글 칼럼 인덱스 아니라 또 자동으로 뭐야? 어, 복수의 칼럼에 대해 조합으로 인덱스를 만들게 되거든요. 뭐 자꾸 그렇게 또 설명을 제가 해야 되니까 여기 자 이제 음, composite 그 primary key 칼럼 그 키인 경우에는 unique index도, 자, 이게 unique index라 그러잖아. 또 unique index에는 primary key는 중복된 값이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제 뭡니까? 어, 중복된 값이 이제 들어올 수 없는 인덱스, 그러니까 unique한 값만으로 구성되어 있는 인덱스를 자동으로 당연히 이제 이렇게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음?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그 primary key 제약 조건에 대해서는 뭐 거의 다 설명을 어, 마쳤는데요. 자, 이어서 그 이제 composite key 칼럼 같은 경우에 또 중복된 칼럼에 대한 인덱스를 또 만들어내야 되니까 음, 자, 이제 아 그러면 이제 이걸 했으니까요. 제가 그 동시에 이어서 제가 이제 인덱스와 관련되어 있는 또 제약 조건이 또 있어요. 자, unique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자, unique 제약 조건과 설명을 하고 이제 인덱스를 설명을 드릴게요.